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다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병자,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전인적인 복음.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기적을 믿습니다. 장미 보고 벙어리 마르고 흰마들 간질병 일어나고 중풍병자의 치료받고 모든 병을 치유하신 성령의 능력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인적인 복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영혼을 안타깝게 찾고 계십니다. 치유는 추수를 위한 전도의 최고의 방법이에요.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는데 예수께서는 병자를 들에게 행하신 표적들을 그들에게 보였기 때문이고 요한복음 육 장 이 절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에게 행하는 표적을 봄일러라. 큰 무리가 따르니, 그러니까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 병인에게 행하는 표적을 보았다고. 예수께서는 이스라엘을 두루다니시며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들을 치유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다고 그랬고, 우리는 하나님의 실제로 살아계시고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보여주기를 원하실 것이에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전능하시고 만병에 대해 의사심을 직접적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시고요. 예수께서는 직접적으로 자신을 보이셨고 그들이 질병을 고치셨으며 그들에게 다가가셨고 바로 그것이 치유와 기적을 일으키는 복음의 영광의 능력이요. 자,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셨는데 하나님 됨을, 하나님 되심을 분명한 증거로서 하나님의 치료의 영광의 능력을, 영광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셔, 보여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의 권능으로 권능으로 역사하사 영광의 기적이 없다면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를 것이 뭐 있는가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신적 영광의 권능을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으로 하나님이 되심을 나타낼 수 있을까? 것인가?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보고 믿더라. 그것을 보고 믿더라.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도 예수께서 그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를 믿더라. 그래서 치유의 기적은 갈릴리 가나안 혼인잔치에서도 또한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걸 나타내 보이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통해서 자신의 신성을 입증해 보여주셨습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시면서 제자들이 믿었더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믿어, 저, 정, 보여주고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하시며 전능자시며 만병에 대해 의사라고 입으로 열심히 하지만 아무것도 없으면 그들이 어떻게 믿어요? 실제 병자가 낫고 기적이 일어나고 이적이 일어나고 역사 속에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듯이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육신으로 오신 예수께서 그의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신 첫 번째 영광의 기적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내가 아버지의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행한 내 아니면 행하는 이 일을 인하여 믿어 나를 믿어라. 행하시는 그 역사, 이 일을 보고 많은 역사 속에 예수는 참, 야, 엄청난 분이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중풍병자도 치료받고 죽었던 사람들이 막 일어나고, 야, 그런 기적을 보면서 야, 참 대단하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서 예수님은 믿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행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믿죠. 그래서 말씀은 그 능력이 능력이 그래 말씀이 이제 시청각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될 때가 온 거죠. 할렐루야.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선언한 말씀 앞에는 그는 우리의 고통과 슬픔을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고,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듯이 치유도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신 것이고, 그래서 모든 것이 몇몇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하심도 치유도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이하도 젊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예수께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많이 데리고 예수께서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 성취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의 무슨 치유하셨고, 또 예수님은 예수님 우리의 치유를 해주시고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채찍 맞고 몸 찢고 피 흘리시고 등에 발가락까지 패이시면서까지 우리 모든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 그 엄청난 고통 속에서도 그 다 겪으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믿음 우리가 선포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치유 사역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언된 치유 약속을 확실히 보여주신 분이에요. 우리도 확실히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믿음. 믿음은 영광의 기적을 일으키는 근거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이하에 너희 중에 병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를 정할 것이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기름 바르는 건 지금 외국에 가면은 기름병 다 들고 오는 데도 많이 있더라고요. 집회하다 보면 기름, 기름병 들고 와요. 그 기름 바르며 기도한다고요. 그래서 믿음의 교제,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하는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얻으리라. 믿음의 권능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혀 피 흘려 피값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고 구원하는 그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믿음. 혹 믿음이 부족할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은 중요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다른 사람을 기도할 때 분명한 것은 치유의 현장이 일어나게 되, 치유의 현장이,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치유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는 거예요. 기도하기 전에 이미 믿어, 믿, 이루어진 걸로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되리라 그러거든요. 내가 기도하니까 낫다 아니고 기도하기 전에 예수님이 이미 고쳐준 사람들이에요. 그런 믿음만 있으면 금방금방 낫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뭐 못한다 한다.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냥 믿고, 자기가 믿고 다가가서 기도를 받, 받으면 어떤 병도 나아요. 그러면서 다른 우리 목사님 다 낫다고 뭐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았다고 믿고 기도받으면 금방 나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다시 말씀드리면 받기 전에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불덩어리 받기 전에 불 받은 걸 믿고, 능력 받기 전에 능력 받은 걸 믿고, 그럼, 그러면 금방 금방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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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이미 다 받으신 거예요. 고린도 후서 오 장 칠 절에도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를 개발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예요. 그래서 병든 자에 또한 믿음이 필요해요. 병자들 또한 자기의 믿음으로 치유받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이 그들이 믿음으로 치유를 받았다고 말씀하곤 하셨는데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이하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하였도다 하시니 하였다 하시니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그 시로 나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분께서는 그냥 그 시로 즉시 어느 찰나에 고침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할 때 그냥 어느 순간에 기도하는 사람도 진짜 낫냐고 그렇게 묻거든요. 때로는 그렇게 물어요. 시원한 것 같다. 그런 사람도 많이 있는데 시원하면 시원한 거지 뭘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냥 아프다고 해서 열심히 기도해주고 어떠냐 그러면 아 가끔 아프지 지금은 안 아파요 그래. 어떻게 그래 맥 빠져요, 맥 빠져. 아프다고 하시면 아파서 기도해 이러면 그냥 나중에 아 낫다고 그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될 텐데 지금은 안 아프대. 가끔 아프고. 그거 왜 기도하느냐? 그냥 기도 받고 싶, 받아보고 싶어서 그랬대. 하여간 재미있는 분들 참 많아요. 은혜로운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칠 절 이하에 왕의 신하의 아들이 그 거의 죽게 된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그 아버지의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 말미암아 그 아들이 살았거든요. 근데 그 먼 길을 찾아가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그 아들을 살린 거예요.
하루 길을 걸어간다며요. 걸어가서 왕이시나가 지금 같으면 당신 와 그럴 텐데 그냥 그냥 자기가 찾아간 거예요. 찾아간 게 믿음 아닙니까? 여기까지 찾아오는 것도 믿음이요. 여기까지 오신 것도 믿음이고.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오신 분들은 그냥 그 오신 목적을 다 이루어, 이미 이루어졌다고요. 치유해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과 영광의 능력이 함께 하실 때 예수님은 열심으로 그들에게 기도해 주기를 낫게 기도하기 원하시고 계시고 치유해 주기를 원하셔요. 예수님은 병든 자를 놔두고 떠나시는 법이 없고 가난한 사람을 놔두고 떠나시는 법이 없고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놔두고 떠나가시는 법이 없고 다 해결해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좋고 우리가 기도를 드려서 못 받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모두께서는 그냥 몽땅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가셔서 다 해결받고 오늘 저녁까지 원하는 거 다 받아가지고 가시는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치유의 불, 불덩을 받으니까 병자가 나타나요. 인도 가서 기도하다 보니까 불이 쏟아 임했는데 병도 낫고 불덩어리 받아서 펄펄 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역사하는 걸 봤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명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의 권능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임재가 있을 때 고통과 질병을 떠나가고 맙니다. 그래서 치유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능력, 그 힘과는 그 개인의 힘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인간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 고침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모두께서는 누가 뭐래도 우리 믿음이 최고예요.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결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거지, 저희가 아무리 외친다 하더라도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인들이 믿음이 있고 저희 믿음하고 하나가 되면 그냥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죠. 불덩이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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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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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도보다 뜨거운 성령의 불로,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영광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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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몽땅 맞을지어다. 그래서 치유 사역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강하게 나타나느냐 전적으로 달려있는 거예요. 강력한 성령의 영광의 불로 임할 때 금방 고침받아요. 모든 병균은 불에 약하답니다. 그 다음에 불덩어리가 임하면 병이 다 고침받아요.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 하루는 가르칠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하더라. 병 고치는 능력이 여기 계시는 모든 것과 함께함을 믿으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병 고치는 능력이 함께할 줄 치다 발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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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에, 침대와 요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 그림자로 네게 덮일까 바라고 길가에 침상에 있는 아픈 사람들이 베드로의 그림자만 덮여도 만져도 만지고 싶은 마음으로 기다렸던 베드로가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길거리에 나가자 영광의 기적이 나타났다고. 구약에도 몇몇 예언자들이 마지막 때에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하박국 삼 장 삼 절 이하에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산에서 나오는, 어, 오시도다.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영광의 영광이 햇볕 같고 광선이 그 손에 나오며 그 권능이 그 속에 갇혀 훔쳐였도다. 온역이 그 앞에 행하며 불덩어리가 그 발밑에 나오, 나오는도다. 그 발밑에서 불덩어리 나온다고. 말라기서 사 장 이 절과 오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올라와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같이 뛰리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모든 께서는 정말 이러한 능력이 여기 오신 모든 게 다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하는 분들 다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영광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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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불로.